일반항이 A 곱하기 R의 n-1제곱이었어. 여기에서 이제 A2는 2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n에다 2 대입하면 AR은 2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5가 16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n에다 5 대입하면은 AR 4제곱, 이게 이제 16이란 얘기죠. 결국 이제 두 가지를 연립해서 이제 A와 R을 구하는 건데, 등비수열은 연립을 하는 방법이 곱하거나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 R 3제곱분의 1은 8분의 1이죠. 그럼 R 3제곱이 8이니까 R은 2가 됩니다. 그래서 R을 2를 여기다 대입하면 2A는 2다. 그래서 A는 1까지 나오죠. 자, 정리해봅시다. 일반항 구하면은 무조건 수열 문제는 다 풀 수 있어요. 자, 주항 1이고 공비의 n-1제곱, 요게 이제 일반항입니다. A10을 구하래요. 자, 그럼 정답은 2의 9제곱이죠. 2의 9제곱은 510입니다. 자, 등비수열에서 또 계속 이어서 갑니다. 첫 번째, 얘는 초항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AR이죠. 요게 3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A1과 A2를 곱한 거. 자, 얘랑 얘를 곱하면 이제 A제곱 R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A고 A3은 AR 제곱이거든요. 둘이 곱하면 A 제곱 R 제곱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12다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등비수열은 연립하는 방법이 곱하거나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거를 A로 묶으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밑에 거는 A 제곱 R까지로 묶을 수 있으니까 1 플러스 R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분자 분모를 나눕니다. 나누면 A 하나 지워지고 A 플러스 1 플러스 R 지워지고 남는 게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럼 AR은 4다. 자, 일단 뭐 아직까지는 알 수 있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에서 구하는 거 A1, A2, A3을 구하래요. A1은 A, 그 다음에 A2는 AR, A3은 AR 제곱이기 때문에 정리해보면 A3제곱, R3제곱이죠. 얘 같은 경우는 AR 전체 3제곱이라 할 수 있으니까 방금 전에 이게 4라고 배웠기 때문에 요거는 64가 됩니다. 자, 3항이 4다 라고 하면 A3은 4란 얘기죠. 자, 6항이 32다, A6은 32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이제 한글로 돼 있는 거를 이런 식으로 식으로 표현해서 바꿔놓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A3은 이제 AR 제곱이죠. 그게 이제 4란 얘기고요. 두 번째 A6은 AR 5제곱, 요게 이제 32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나눗셈으로 약분해보면 r 3제곱분의 1은 8분의 1이다. R은 2가 되겠죠. 그래서 R값 나왔고요. 여기다 대입할게요. 4a는 4니까 a는 1까지 다 나왔죠. 일단 이제 a랑 r을 구했으면 꼭 일반항을 완성을 하셔야 됩니다. 초항은 4고 1이고 공비는 2니까 2의 n-1제곱인 건데 문제에서 등비수열 이 an이 처음으로 2000보다 커지는 항을 구하랍니다. 말 그대로 이제 2의 n-1제곱이 일반항이니까 얘가 이제 2000보다 크다. 이걸 구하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2의 몇 제곱이? 2의 10제곱이 이제 1024거든요. 2의 11제곱이 이제 2048이라서 11제곱부터 이제 2000보다 커집니다. 그러니까 n의 값은 얼마냐면 12가 되겠죠. 자, 세 개의 항이 등비수열을 이룬다. 등비 중항 얘기하는 거죠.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쪽에 있는 것을 곱한 거랑 같다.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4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해보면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그죠? 모든 상수 x의 값을 이거는 이제 두 근의 합을 물어본 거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되겠죠? 3분의 7입니다. 이게 이제 근을 구했을 때 근의 공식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예 그냥 합으로 물어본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등차 수열의 등차 중항하고 등비중항하고 섞여 있는 건데, 일단 1번 이 세 개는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대요. 그러면 가운데 거에다가 두 배를 한 것은 양쪽에 있는 거랑 더한 거랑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세 개는 등비수열을 이룬다. 자, 등비중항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쪽에 있는 거를 곱한 것이랑 같다. 이거죠. 2ab 아니고 ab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연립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는 b는 1번식을 b는으로 정리를 해놓고 b에다가 대입을 하는 게 수월하겠네요. 3은 a의 2a 마이너스 1이다. 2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은 0. 인수분해 해주시면 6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a의 값이 2분의 3과 마이너스 1 나올 건데 문제에서는 ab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안 되고요. A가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 b는 마이너스 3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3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 플러스 9니까 이제 10이 나오겠네요. 자, 등비수열 이루는 세 실수라고 하면은 a, ar, ar 제곱 이렇게 놓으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자, 세 실수의 합이 요거를 다 더한 것이 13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을 다 곱한 것이 27이래요. 자, 일단 어쨌든 간에 두 가지를 연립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부분을 A로 이제 싹 묶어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해보면 A3제곱에 R3제곱이에요. 그게 이제 27이죠. 얘 같은 경우는 AR 전체의 3제곱이 27이다. AR은 얼마냐면 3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두 가지를 연립을 해야 되는데 A나 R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소거를 해서 대입을 해서 이제 소거를 해야 되는 건데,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일단 제 생각에는 A는 R분의 3이다 라고 해놓고 이걸 여기다 대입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대입을 해보면 R분의 3이니까 여기에 분배하면은 R분의 3, 3, 여기는 3R은 13이다. 여기까지 나오고요. 분모에 R이 있으니까 전체에 R을 다 곱하면 3 플러스 3R, 3R 제곱은 13R이다. 정리해보면 3R 제곱 마이너스 10R 플러스 3은 0이다. 여기까지 나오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R 값은 두 가지가 나오죠. 3분의 1하고 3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R이 3분의 1일 때를 좀 생각을 해보면 그때 A의 값은 얼마냐면 R을 3분의 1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A는 9가 나와요. 이렇게가 한 쌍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R이 3일 때 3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A는 1이 나옵니다. 자, 그럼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얘기하는 등비수열 이루는 세 실수를 이렇게 이제 잡았던 건데, 초항은 이제 초항이 요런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초항이 9, 그 다음에 거기다 공비 3분의 1을 곱한 3이고 여기는 1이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이 이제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초항이 1이고 공비가 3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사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냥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이 세 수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이제 9가 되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3항이 32고, 자, 6항이 4입니다. A6은 4다. 자, 얼른 둘이 연립을 해보면 A3이면은 AR 제곱 이것이 32고, 그다음 두 번째 AR 5제곱 여기 이제 4다 라고 봤을 때 양쪽을 나누면 R 3제곱분의 1은 8이다. 그럼 R은 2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R 하나 구했고요. 대입합니다. 4분의 1 A는 32다. 그러니까 A는 얼마냐면 128이 되겠죠. 일단 일반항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일반항 만들 필요가 없다. 이거는 SN 구하는 거니까 일단 초항이 128이고 공비는 2분의 1인 상태에서 SN을 한번 구해보면 등비 합구하는 공식에서 공비가 1보다 작을 때는 1-R분의 A의 1-R의 N제곱으로 가는 게 조금 수월하다고 했죠. 뭐 쓰는 건 상관없지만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해서 128에 1-2분의 1의 n제곱이다. n이 지금 뭔지 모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일단 얘는 정리를 해보면 2분의 1이죠. 근데 분모가 좀 이게 거추장스러우니까 위아래다 2를 곱하면 sn은 여기는 2, 2 약분돼서 여기 분모 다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2를 여기다 곱해서 256에 1-2분의 1의 n제곱으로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자, 요거에 대해서 S10은 n에다가 10 대입하는 건데 256에 1-10제곱 하면 이게 이제 1024분의 1이죠. 아까 이제 2의 10제곱은 1024라고 설명했으니까 이겁니다. 그래서 분배를 해보면 256에다가 얘랑 얘랑 약분을 하면은 4분의 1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S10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뒤에 플러스 4분의 1이 붙은 이유는 이제 얘랑 같이 만나서 없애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남는 건 256입니다. 자, 지금 이 등비수열은 초항이 1이고 공비가 2x 플러스 1입니다. 이거에 맞춰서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첫째 항부터 n번째까지 합을 구해보면은 이번에는 r-1분의로 가겠습니다. 문자가 이제 공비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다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r은 2x 플러스 1이고요. 그리고 a 초항은 현재 1이고 이 부분은 쓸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공비는 2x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2x분의 2x 플러스 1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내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는 공비가 1이 아니기 때문에, 공비가 1이 아닐 때는 이렇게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 가능하지만 이게 만약에 공비가 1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공비가 만약에 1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지금 현재 초항이 1이죠. 공비가 1이면 계속 1을 곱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이제 1부터 n항까지 더하게 되면 1, 2, n개 있는 거니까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sn이 그냥 n이 돼버릴 때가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제 공비가 1일 때니까 지금 현재 공비는 2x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이게 1일 때, 즉 x가 0일 때, 그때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까지 이제 추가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 문제에서는 아예 그냥 차단을 해버렸죠. x가 0이 아니다. 요거는 아예 이제 제외를 해놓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문제의 정답은 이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조건이 없다면 얘까지도 같이 써줘야 되는 거죠.
자, 첫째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이 2라고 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1번 S10은 2다. 자, 두 번째 11항부터 20항까지 합이 12다. 자, 이거는 이제 수열을 좀 나열을 해보면 이런 거거든요. 자, 우리가 S를 사용을 하려면 무조건 1부터 돼야 된다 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의 합이 S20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이 S10인데 이 두 가지를 이제 빼줘야 이제 이게 남는 거죠. 결론은 이제 S20 빼기 S12 문제에서는 이제 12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미 얘가 이제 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S20은 14라는 걸 알 수 있죠. 결론은 이제 이 두 가지 내용을 이제 알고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S10을 한번 써볼게요. 자, 2분의 아니죠. 1-R분의 A에 1-R의 10제곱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2라는 얘기고요. 요게. 그 다음 이제 S20을 한번 가보면 1-R분의 A에 1-R의 20이죠. 요게 이제 14다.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연립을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R의 20제곱을 보면 R의 20제곱은 R10제곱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R10제곱의 제곱이라고 놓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R10제곱을 부담스러우니까 t라고 잠깐 치환을 해볼게요. 그럼 얘가 이제 t로 바뀌죠. 1-t. 그럼 얘도 1-t의 제곱으로 바뀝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1-t 제곱이 인수분해가 되죠. 1-t하고 1 플러스 t로. 그러니까 합차 공식으로 이제 인수분해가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S10, 아까 위에서 요 부분이 2가 된다라고 했는데 S20의 일부분에도 이게 있어요. 얘가 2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이걸로 바꾸면 2 곱하기 1 플러스 t가 14다. T값을 계산을 해보시면 t가 이제 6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21항부터 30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라고 이제 문제가 나와 있는데, 자, 1부터 30항까지가 S30이고, 그 다음에 21항 전까지를 뺄 거니까 S20을 빼면 돼요. 자, 근데 S20은 이미 우리가 이제 14라는 거 알고 있죠. 우리는 이제 S30만 요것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S30은 어떻게 구하냐. 얘도 이제 공식대로 1-R분의 A에 1-R의 30제곱 이렇게 가면 되는데, R의 10제곱이 T니까 t3제곱으로 이제 인수분해가, 치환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a의 1 마이너스 t의 1 플러스 t 플러스 t제곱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S10에 대해서 이 내용이 아까 S10이라고 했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요게 이제 2라고 했었고 t 값은 방금 구했죠. 요게 이제 1이고 그 옆에는 6이고 그 앞에는 6제곱 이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계산하시면 정답이 됩니다. 7, 43이니까 86 이렇게 되겠죠. S32 86. 여기 86이니까 86에서 14를 빼야 되는 거죠. 그럼 얼마죠? 72. 2번이 정답이네요. 자, 또 나왔어요. 두 번째 항이 3이다. A2는 3, A5는 24. 이 정도 했으면 할 줄 아시죠? A2는 3이다는 AR이 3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A5는 24다. AR 제곱 4제곱이 24란 얘기죠. 또 나눠봅니다. 나눠보면 R 3제곱분의 1이 8분의 1이고요. R 값은 3이 나옵니다. 자, 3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A는 1까지 나오네요. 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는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 얘기하는 거죠. SN 한번 구해보면 지금 공비가 3이니까 R-1분의 1에 R n제곱 마이너스 1까지 정리하시면 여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SN이. 자, 이것이 이제 720보다 크다를 구하는 건데 양쪽에다가 이제 2를 곱하고 1440 1을 더하면 1441이다. 그럼 3의 몇 제곱 중에서 이제 이거보다 큰 값이 나올 것이냐. 이거 이제 계산해 보면 되는데 3의 4제곱이 81이고요. 3의 5제곱은 243이고요. 3의 6제곱은 729. 3의 7제곱이 2187입니다. 그래서 7제곱부터 1441보다 큰 거죠. 그래서 얘는 7입니다. 자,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SN 정리 좀 해볼게요. SN은 2분의 5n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정리해놓고 문제에서 일반항이 이렇게 된대요. 자, 일반항 구하는 방법, SN으로 일반항 구하는 방법이 SN에서 SN-를 빼는 거죠. 자, SN은 2분의 1 곱하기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이쪽은 2분의 1, 그다음에 이쪽은 2분의 1 곱하기 5의 n-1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이걸 빼면 이쪽은 AN이 되죠. 그리고 이건 이제 지워질 거고, 중요한 건 이제 2분의 1 곱하기 5의 n제곱하고 2분의 1 곱하기 5의 n-1제곱하고 어떻게 이제 정리를 할 것이냐, 이걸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 N제곱하고 n-1제곱 중에는 차수가 얘가 더 작죠? 얘를 t라고 치환을 합시다. 그러니까 5의 n-1제곱에다가 5를 한 번만 더 곱하면 그게 5의 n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를 t라고 잡으면 얘는 5t가 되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쪽은 2분의 5t, 이쪽은 2분의 1t, 둘이 빼면은 2분의 4t니까 2t가 나오는 거죠. 그럼 결론은 얘는 2t예요. 2t인데 t가 이제 5의 n-1제곱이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초항은 이거죠. a는 2고 r은 이제 5가 되겠죠. 둘이 빼면은 2번입니다. 자, 원리합계는 일단 연이율 5%, 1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자, 기수불이네요. 100만원씩 저축을 할 거래요. 일단 첫 번째 연도에 100만원을 저금을 합니다. 이 100만원에 대해서는 이자를 받죠. 기수불이니까. 그래서 1 플러스 100분의 5% 이렇게 받습니다. 첫 번째 연도에 내가 100만원 넣은 거에 대해서 2년째, 3년째, 4년째에서 마지막 10년째는 얼마가 되는 것이냐면 계속 이제 1 플러스 100분의 5만큼씩 계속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 100분의 5의 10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가 이제 쭉 가서 이렇게 되고요. 자, 2년째에도 100만원 넣을 건데 그 100만원도 이자를 받겠죠. 얘도 이제 그 다음 3년째에 또 계속 1 플러스 100분의 5를 곱한 거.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 10년째에는 100에 1 플러스 100분의 5의 9제곱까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맨 마지막 10년째에 넣은 100만원을 이제 마무리로 해서 여기 있는 값을 모두 합치면 내가 이제 총 얼마를 받을 것인지 그 값을 알 수 있는 거죠. 이때 이제 등비수열 합 계산하는 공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항은 얘죠. 이거 아예 그냥 계산합시다. 계산하면은 105입니다. 초항이고, 그 다음에 공비는 이건 계속 지금 1 플러스 100분의 5만 계속 곱하고 있는 거니까 1 플러스 100분의 5가 이제 공비고요. n의 개수는 총 10개죠. 그래서 합으로 가보면, 자, r-1분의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는 계산하면 100분의 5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요? 얘는 문제에서 항상 이제 나옵니다. 1.6. 얘가 1.6이니까 거기서 1을 빼면 0.6이죠. 그래서 100분의 5에다가 0.6. 그리고 분모는 100분의 5가 되는 거예요. 요것도 계산이 쉽네요. 20분의 1이니까 20을 이제 여기다 곱해주면 이건 없어지고 끝나죠. 요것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2인 등비 수열이래요. 일단 일반항부터 만들어 볼게요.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1제곱. 일단 이렇게 만들었는데, 일단 an의 좌표를 이렇게, 그 다음에 bn의 좌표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bn 플러스 1이 나오는데, 뭐 이거는 당황하지 마시고 얘에서 n 값이 하나 커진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거 그냥 대충 이제 좌표를 만들어 보면 n, 0이면 여기쯤, 여기 bn이라고 합시다. Bn 플러스 1은 이런 식으로 잡는 거고, 그 다음에 n, an이기 때문에 an의 위치는 여기 어디쯤? n, an으로. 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란 얘기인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밑변을 알아야 되죠. 일단 밑변은 얘가 n, 0이고 여기가 n 플러스 1, 0이기 때문에 그냥 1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높이 부분에 대해서는 an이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넓이는 밑변이 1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이거고, 거기다 2분의 1까지 곱해준 값이 이제 넓이가 된다. 자, 그래서 an은 아까 어디 구해놨, 여기 구해놨죠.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1제곱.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게 SN이 나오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S1부터 S9까지의 넓이를 구하래요. 일단 한 번에 파악하기가 어려우니까 한번 몇 개 나열해 볼게요. S1은 여기다 n에다 1 대입하는 거니까 2분의 3이죠. 이게 S1이고요. S3은 n에다 3 대입하는 건데 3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의 2제곱이니까 4죠. 4에다가 약분하면 2에서 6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수열만의 또 특징을 한번 보자면 초항이 2분의 3이고 공비는, 자, 2분의 3에다 뭘 곱해야 6이 되냐? 나눠보면 되죠. 6 나누기 2분의 3 해보시면 돼요. 6 곱하기 3분의 2니까 얼마냐면 4죠. 그래서 이제 공비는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을 한번 계산해보면, 이것도 SN이 위에 거랑 헷갈리니까 그냥 합으로 갈게요. 자, 합은, 자, 공비가 4 이고 초항은 2분의 3, 4에 이게 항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바로 대입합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중요한 거는 이게 3이기 때문에 3, 3 위에 약분되죠. 정리해보면 2분의 1에 4의 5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